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입니다. 오늘은 안데르스 에릭슨의 1만 시간의 재발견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알려진 1만 시간이라는 숫자가 기계적으로 반복만 하면 되는 것으로 오해되고 있는데, 저자는 이와 달리 의도적 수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책에서 저자는 먼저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개념이 어디에서 유래했는지를 설명합니다. 이 법칙은 심리학자 말콤 글래드웰이 아웃라이어에서 언급하며 대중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법칙을 단순히 1만 시간을 투자하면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해석했지만, 에릭슨과 풀은 이런 해석이 매우 단편적이며 오히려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1만 시간은 단순한 시간의 양이 아니라 질적인 수련 과정이 중요한데, 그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자신의 한계를 넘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가 말하는 의도적 수련은 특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위해 끊임없이 스스로를 개선하는 연습입니다. 일반적인 연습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반복하며 편안한 상태에서 이루어지기 쉽지만, 의도적 수련은 자신의 약점을 찾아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동반합니다. 저자는 이 과정에서 피드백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즉, 자신의 현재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이를 바탕으로 연습 방법을 조정하며 발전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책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는 천재성의 신화를 깨뜨리는 내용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흔히 천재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사실은 비범한 재능보다는 그들만의 효과적인 수련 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타고난 능력보다는 체계적인 훈련과 집중적인 노력이 더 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기본적인 소질이나 흥미는 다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성공을 결정짓는 요소가 아니라고 저자들은 말합니다. 이 부분에서 저자들은 역사적으로 유명한 예술가나 과학자들의 사례를 통해 그들이 어떻게 끈기 있게 도전하고 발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예시는 독자들에게도 큰 동기부여를 주며 스스로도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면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독자들이 실제로 의도적 수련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 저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목표 설정, 효과적인 피드백 활용, 단계적인 목표 달성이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1만 시간의 재발견은 흔히 오해되는 1만 시간의 법칙을 바로잡으며 진정한 전문성이 무엇인지 깊이 탐구하는 책입니다. 저자들이 강조하는 의도적 수련은 독자들에게 노력과 훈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끊임없이 개선해 나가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자기계발서가 아니라 독자가 자신의 분야에서 어떻게 꾸준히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제공하는 실용적인 가이드입니다. 전문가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꾸준한 연습과 의도적인 수련을 통해 누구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이 책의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 보다 많은 책들의 후기가 궁금하시면 방문해주세요.